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퍼입니다. 금일 엘엔에프가 급등이 나왔죠. 십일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고 십만 원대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마음고생 심하셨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금 금일 또 거래량이 또 백만 주가 터져주면서 굉장히 수급이 실리고 있어요. 지금 엘엔에프의 이런 흐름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이번 주 방향성까지도 제가 예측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섹터의 뉴스나 중요한 키포인트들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여러분들은 영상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하셔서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 천 명에 대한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에 대한 의리, 그리고 저희 채널 가족분들은 또 시청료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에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금일 수익 축하드리고요. 저는 오늘 엘엔에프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간략하게 텔레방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제가 어제 두 시 삼십구 분에 애니젠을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 제품이 완료가 됐다 뉴, 뉴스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어요. 두 시 삼십구 분 바로 요때입니다. 바로 요때 슈팅이 나오면서 바로 또 브이아이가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하면은 십팔 퍼센트의 수익, 이게 뭐 거의 뭐 오 분 내에 이뤄졌죠. 그리고 이때 만 오천 원대 샀다고 하더라도 지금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이 오 분 만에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정보 받아보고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이 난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하셔야 됩니까? 안 하셔야 됩니까? 이렇게 발빠른 정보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 무조건 하셔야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필히 입장하셔가지고 정보를 받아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셔서 일단 구경만 하세요. 구경하시다 마음에 안 드신다 나가시면 되죠. 여러분들의 정말 큰 힘이 될 텔레그램 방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큰 수익 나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신청은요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초대 링크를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 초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바로 가능하십니다. 시황, 뉴스, 종목 정보 다 전달을 드리니까는 여러분들은 필히 들어오셔서 꼭 좋은 정보, 큰 수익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금일 미래에셋 배터리 관련 리포트가 나왔죠? 이게 지금 스무 페이지 분량인데 제가 오늘 또 뉴스가 많고 하니까는 여기 포인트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배터리 관련돼서는 겨울이 끝나가는 신호가 오고 있다. 지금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죠. 지금 계속적으로 우하향의 그런 흐름들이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다. 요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변수인 정책적으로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 어떠한 정책이냐? 그러니까는 유럽에서 오이엠 살리기 정책이 본격화되고 있고 보조금 재개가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지금 뒤에서 이제 제가 독일 쪽 보조금 관련된 사항도 뉴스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유럽 쪽에 전기차 증가가 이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국 대선 앞두고 있죠. 지금 아이알에이 폐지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제가 이 부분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법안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게 이걸 또 폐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또 그런 절차상의 과정, 또 이해관계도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어렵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기존에 좀 정치적인 리스크로 많이 작용이 됐는데 지금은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도 지금 전기차 증가가 계속적으로 증가될 거고 삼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또 테슬라 관련된 뉴스도 있기 때문에 그 뒤에서 내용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이차전지 섹터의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나오면서 수급이 이차전지 섹터로 많이 지금 몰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지도 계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차전지 쪽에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또 딴 데 뺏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되기를 좀 강력하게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테슬라가 급등이 나왔죠. 지금 삼 분기 인도량 호실적이 전망이 되면서 주가가 장중에 사 퍼센트대 급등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사 좀 더 자세히 보시면요. 투자은행 바클레이스에서, 어, 테슬라의 그 삼 분기 인도량을 사십칠만 대로 예상을 했어요. 지금 시장 컨센서스가 사십육만 대인데 사십육만 대보다 일만 대가량 많고 지난해 삼 분기 사십삼만 대보다는 팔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다. 그렇게 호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 상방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네요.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삼 분기가 지금 유럽 쪽은 좀 약간 침체인데 중국 쪽에서는 선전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좀 결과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요새 전기차 시장 자체가 좀 많이 어려운데 전기차 대장 테슬라가 그래도 이렇게 실적이 나아진다고 하면은 또 전기차 섹터에는 또 훈풍으로 작용될 수 있거든요. 특히 이차전지 섹터에도 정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사항을 좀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일 이차전지 섹터 에코프로 쪽에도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 이유는 요거죠. 독일 전기차 보조금이 일부 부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국내 배터리주의 매수 모멘텀이 있다 라고 어제 기사가 나오면서 수급이 굉장히 좋았죠. 지금 독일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이월에 전기차 보조금을 전면 폐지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판매량이 십팔 퍼센트나 감소가 돼버렸어요. 전기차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보조금을 주다가 안 주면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감소를 했지만은 다시 보조금이 부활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 내년 같은 경우 십구 퍼센트 정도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 자체가 살아날 수가 있다. 그러면서 국내 배터리 관련 업체들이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서 매수가 몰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금투세 관련 토론이 있었죠. 어, 저는 어느 정당을 지지하지도 않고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냥 저는 오늘 이 금투세 토론 관련된 저의 느낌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굉장히 좀 답답했어요. 지금 민주당은 뭐 팔월 말 구월 초부터 토론회 한다고 얘기를 해놓고 금일 결론도 없이 끝내버렸어요. 이게 무슨 경우예요? 한 달이라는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흐지부지 끝내고 결론도 안 내고, 더 좀 문제인 것은 뭐 토론 후 뭐 당내 의견을 수렴해서 최종 당론을 결정을 하겠대요. 그럼 언제까지 하겠다는 뭐 얘기도 없어요. 왜 듀데이트가 없는 거죠? 저희는 그냥 마냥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할 때까지. 그러니까 이런 좀 일처리들이 굉장히 답답하다라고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니 지금 금투세 때문에 지금 이러한 불확실성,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왜 이걸 몰라요? 다른 사람은 다 아는데 왜 이분들만 모를까요? 정말로 지금 금일 저는 잠깐 보다가 껐어요. 도저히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바로 껐는데, 저는 오늘 좀 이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되기를 원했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는 답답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언제까지 또 기다려야 되는지 이것도 의문이잖아요. 아무튼 이런 불확실성이 빨리 제거가 돼야 될 텐데 결론이 저는 빨리 하루 빨리 좀 결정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금투세가 빨리 정리돼야 되는 이유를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삼성전자 지금 외국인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이십삼 일부터 하루 빼고 다 매도예요. 지금 엄청나게 물량을 팔아 제끼고 있다. 지금 천삼백만 주가 팔린 거예요, 지금. 이게 왜 그랬을까요?
물론 엔비디아 쇼크도 있었지만은 지금 금투세 관련된 불확실성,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 이유. 이게 뭔가 해결이 돼야 이제 외국인들도 들어올 거 아니에요. 외국인들은 건수를 잡은 거죠. 아, 이때다 싶어가지고 그냥 내리 꼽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이러한 전후 사정도 모르면서 지금 빨리 마무리가 돼야 될 상황에도 불구하고 마무리를 못 짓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일처리가 너무 안 되고 있다. 오늘 그런 느낌을 너무 많이 바-, 받아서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께 좀 저의 생각을, 저의 소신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하루빨리 저는 이 금투세가 유예가 되든 실행이 되든 빨리 결론이 나기를, 하루빨리 좀 처리가 되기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앤에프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금일 같은 경우는 개인 쪽에서 십사만 주, 외국인이 삼만 주를 덜어냈고요. 기관 쪽에서는 십육만 주를 담았습니다. 여기서 특이점은 기관이 사 거래 연속으로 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슈팅은 기관 쪽에서 어느 정도 주도하지 않았나, 어, 조심스럽게 좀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쪽의 수급을 좀 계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아무튼 일단 흐름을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추가적인 우상향도 가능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가능한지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앤에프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지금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나왔죠. 지금 유월달 이후로 백만 주가 넘는 거래량이 처음 나왔네요. 지금 양봉의 길이도 지금 유월달부터 있는 봉들보다 굉장히 크죠. 정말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도 말씀을 드려야 할 게, 이게 지금 전고점, 전고점을 뚫고 나오는 그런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다. 새로운 출발을 의미를 하고 있거든요. 기존의 박스권의 움직임을 깨고 새로운 박스를 만들 거예요. 지금 새로운 박스를 만들어서 새로운 시작을 금일 만천 원에 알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정말로 지금 거의 일 년 육 개월 이상 지금 우하향의 흐름을 보였었잖아요. 지금 굉장히 긴 하락의 흐름을 보이다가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추세를 이렇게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 추세라는 게 한번 바뀌기 시작하면은 추세 연속성이 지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추세 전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베팅을 할 찬스가 지속적으로 올 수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잡느냐. 기회가 똑같이 오잖아요. 누군가는 이 찬스를 잡는 거고 누군가는 이 찬스를 놓치는 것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셔야죠. 특히 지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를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잖아요. 지금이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천차만별 바뀔 거거든요. 미리 바닥을 인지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가 진행이 됐겠죠? 그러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고, 반면에 그냥 손가락 빨고 계셨던 분들, 아무 대응 없으셨던 분들은 그냥 지켜만 보신 상황인 거잖아요. 좀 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까워요. 여러분들 주식을 하는 이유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고 있으시잖아요. 물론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손실이 나더라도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빨리 탈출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대응 방안, 혼자 할 수 없다고 하시면은 저와 함께 하시면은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엘앤에프 대응 방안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리스크를 줄이고 정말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여러분들 종목 검색 한번 해보세요. 정말로 수천 수만 가지의 그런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죠. 여러분들 그 중에서 어떤 게 정말로 좋은 정보인지, 어떤 게 여러분한테 맞는 정보인지 여러분 다 체크하실 수 있으세요? 체크할 시간 있으세요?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런 수고를 덜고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절대적으로 맞춤형 대응 방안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선별적으로 자료를 얻어갈 수 있도록 제 자료만 보시면 되게끔 제가 싹 정리를 해놨어요. 지금 기본적으로 목표가를 설정을 했어요. 여러분들 엘앤에프 단타 하러 들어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중장기적으로 제가 목표가를 기재를 했어요. 중기하고 장기. 목표가 이 비율은 제가 기재를 해놓긴 했는데 여러분이 편의상 조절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좀 안정적인 수익이 제일 중요하겠죠. 요거를 모토로 목표가를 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구간별로 얼마에 몇 프로의 비중을 실어라, 그리고 또 얼마에 몇 프로의 비중을 실으라고 제가 가이드라인을 다 작성을 했어요. 물론 본인의 시드에 맞게끔 비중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그런 부분들도 감안해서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혼자서 활용하실 수가 있다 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평단가 관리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놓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비중을 실으면은 남들보다 더 빨리 탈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수익으로, 손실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예요. 좀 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도 좋은 타점이면은 금방 수익 보실 수 있는 자리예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일 년 육 개월 우하향 하다가 이제 이제 돌아서잖아요. 이제 이 추세라는 게 연속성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간에 끝나지 않단, 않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여러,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회를 잘 살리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엘엔에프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해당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계좌는 누가 지키죠? 여러분 본인 스스로가 지키셔야 돼요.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두시면은 여러분들 주식하시는 동안 평생 써먹으실 수 있다. 왜냐면 종목을 다른 종목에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를 필히 잡으셔서 꼭 활용하셔서 엘엔에프로 한번 큰 돈 한번 벌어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엘엔에프 주봉을 보시면요, 아직 삼 거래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봉이 완전히 완성되진 않았지만 거래량도 지금 터져주고 있고 봉 자체의 길이도 굉장히 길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존의 봉들을 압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오일선 하고 십일선을 원샷으로 돌파를 했다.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오일선에 대한 물론 기울기 자체가 꺾여 있었기 때문에 좀 돌파가 힘든 부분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 돌파를 했다. 오일선하고 지금 십일선을 돌파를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말씀하신 대로 준비만 잘 하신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정말로 평단가 낮춰서 정말로 수익 내시는 건 정말 시간 문제다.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엘엔에프 지금 정말로 좋은 흐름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흐름이 좀 지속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손발 맞춰가면서 정말로 큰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끝까지 서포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즘 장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다른 종목에서도 수익 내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손실들을 제가 만회하고자 좀 베팅을 해서 좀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요즘 장이 정말로 수익 내기가 어려운 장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는 괜찮으십니까? 제가 여러분 계좌의 손실을 만회하고자 대시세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마지막 승부 오백 퍼센트짜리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일 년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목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좀 찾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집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찾을 수가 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이 나오고요. 역대급 상승의 모멘텀, 정말 큰 재료이기 때문에 정말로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올해에는 엔켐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지금 이 년 이상 매집이 됐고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어요. 차트를 보시면요, 거래량 같은 경우도 이 년 동안 충분하게 매집이 있었고요. 지금 올 일월 달에 칠만 원 초반대부터 사십만 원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일월 달에 공략을 했고요. 백 퍼센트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은 무슨 종목일까요? 정말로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가져온 종목은 해리스 트레이드입니다. 지금 해리스가 트럼프를 압도를 하고 있죠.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면서 이제 굳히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리스 트레이드 종목 중에서 정말로 큰 상승이 가능한 종목, 정말 이, 삼 일 고민 끝에 가져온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필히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리스 주요 정책 중에서는 뭐 법인세, 친환경 에너지, 뭐 의료, 주택 등 다양한 정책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 종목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지금 충분하게 이 년 동안 매집이 분할적으로 있었죠. 그리고 지금 윗꼬리를 달았는데 그러니까 매집봉이에요. 이렇게 매집봉이 나왔고 올해 또 이렇게 완전히 대놓고 매집을 했죠. 지금 주가가 한번 상승을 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넘어왔어요. 지금 물량을 매집하고 물량 테스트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재료가 나와서 직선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준비는 모두 끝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어렵게 찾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오셔서 정말로 큰 수익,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저와 함께 꼭 하셔야 된다 라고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대시세라고 문자만 전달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좋은 기회이고 여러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찬스 놓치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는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빠른 신청하셔가지고 꼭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저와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